십 대 청소년들이 조계종 한국문화연수원에서 일박 이일 캠프를 통해 학교 생활의 자신감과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천년고찰 마곡사의 숲은 힐링 프로그램의 백미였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 청소년 축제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가 경기도 수원에서 개막한 가운데 파라미타 청소년 연합회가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서울시가 도심 보행로와 쉼터를 확대하기로 하면서 불교를 접목한 새로운 힐링 문화개발 가능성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총지종 부산 정각사가 아미타 삼존불과 천백여 원불을 모신 극락전 조성을 회향했습니다.
최근 원적 일주기를 맞은 설악당 무산대종사를 추모하는 지혜스님의 선시화집이 발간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오일 토요일 BBS 뉴스입니다. 성적과 진로, 친구 문제 등으로 힘들어하는 십 대 청소년들이 충남 공주 조계종 한국문화연수원에서 일박 이일을 함께했습니다.
마곡사 숲길을 걷고 소원 등을 켜면서 미래의 꿈나무들은 학교 생활에 자신감과 활력을 찾았습니다. 박성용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교육부가 주최하고 청소년 바로서기 지원센터가 충남 공주 조계종 한국문화연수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청소년 힐링 프로그램 숲으로 가는 행복열차. 전남 영광과 진도, 전북 전주에서 올라온 십 대 고교생들은 마곡사 숲길을 걸으며 숨가쁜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공부와 우울증, 소심함 등 자신을 괴롭혀온 마음 한켠에 묵은 것들은 누가 볼세라 나뭇잎에 적어 땅에 묻고 배로 만들어 계곡물에 흘려보내는 시간. 어색했던 또래는 어느새 절친이 돼 있고 올 들어 처음으로 푹푹 찌던 폭염은 시원한 계곡바람으로 변해 있습니다. 땀을 식히러 들른 천년고찰 마곡사에서는 고즈넉한 정취가 아늑함이었고 산너울이 드리운 연수원 마당에서는 신나는 오락으로 시간을 잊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는 낯도 많이 가리고 불편해하고 말도 조금 험하게 하던 아이들이 돌아갈 때는 웃으면서 고맙다고 즐겁게 돌아갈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꿈을 적는 우리들의 소원나무 시간, 꿈조차 잊어버린 자신의 모습에 흠칫 놀라고 당황합니다. 그러나 새로 사귄 친구와 얘기를 나누다 보면 나무에 걸 하트 모양의 꿈 봉투는 미래의 자신처럼 어느새 화려함으로 채워집니다.
진짜 와보니까 다들 친구들도 잘해주고 친해져가지고 활동하는 것도 너무 즐거웠고 힐링돼서 돌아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많이 어색했는데 이 친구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어, 저도 씩씩하게 생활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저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행복을 전해주는 성우가 되고 싶습니다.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이란 주제로 올 들어 여섯 번째 행복열차를 운영 중인 청소년 바로서기 지원센터. 예산난 등 어려움이 많은 현장이지만 원동력은 이런 아이들을 향한 무한한 자비심입니다.
그 아이들이 세상으로 나아가서 학교로 돌아가서 자기 목소리를 내고 좋은 걸 좋다고 싫은 걸 싫다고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할 줄 아는 용기 있는 아이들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한국 아이들의 삶의 만족도가 가장 낮고 마음 결핍이 가장 심하다는 뉴스가 연수원에 전해진 아침. 마곡사 계곡을 찾아 잠시나마 아이들과 함께하고 있는 한국 교육부 수장의 마음은 어떤 걸까?
어제 오늘 일박 이일의 이 시간이 저에게도 그렇고 여러분들께도 그렇고 아, 꿈을 키워가는 그 숲속에서 어, 나무에 이렇게 물을 주듯이 여러분들께 그런 큰 그 뿌리를 내리는 기회가 됐기를 바라고요.
일 등 한 명을 위해 나머지 아이들이 학교와 교실에 갇혀버린 우리 교육의 현실. 그래서 학교와 성적표를 가장 버리고 싶은 아이들은 천년고찰 숲에서 보낸 일박 이일은 찰나였지만 자신을 추스르고 위로하고 안아줄 수 있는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BBS 뉴스 박성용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 청소년 축제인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가 경기도 수원에서 사흘 일정으로 개막했습니다. 박람회에서 불교단체 파라미타 청소년연합회가 청소년 육성에 기여한 공로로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배재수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세계 최대 엔터테이너 로봇 타이탄이 춤을 추고 노래하자 청소년들이 구름처럼 몰려듭니다. 국내 최대 청소년 축제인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가 여성가족부와 경기도, 수원시 주최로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주제는 이천십구 다시 청소년이다. 늘 역사의 중심에 섰던 청소년들의 잠재력과 가능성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아우내 장터에서 독립을 외쳤던 유관순 열사, 사일구 혁명을 불씨를 당겼던 김주열 열사, 그들은 모두 당시 청소년이었습니다. 청소년만의 생기 넘치는 끼와 재능, 그리고 미래를 향한 도전과 비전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오늘을 움직이는 힘이 될 것입니다.
올해로 십오 회째를 맞는 청소년 박람회에는 삼백사십여 개의 전시체험 활동 공간이 마련돼 역대 최대 규모로 열렸습니다.
역사 속 청소년의 의미를 되새기는 삼일운동 기념 코너부터 사 차 산업혁명의 대표 아이콘 드론과 인공지능 로봇 코너에 이르기까지 끼와 재능, 도전과 비전이 곳곳에 담겼습니다. 교과서 속에서만 접했던 가상현실 체험은 청소년들을 미래의 새로운 세상에 눈뜨게도 했습니다.
진짜 제가 보는 대로 보여지니까, 움직이는 대로 보여지니까 그게 되게 신기하고 되게 집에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가보지 못한 곳을 어, 증강현실로 볼 수 있게 되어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박람회 개막에 앞서 청소년 육성과 보호에 힘써온 유공자에 대한 시상식도 마련됐습니다. 불교계에서는 사단법인 파라미타 청소년 연합회가 대통령 표창을, 파라미타 지도자인 어윤백 충북 제천 세명고등학교 교사가 국무총리 표창을 각각 받았습니다.
그동안 불교계의 청소년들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청소년들의 건전한 생활 육성, 또 심성개발, 또 올바른 인성교육을 위해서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해 왔습니다. 앞으로 그동안 했던 것보다도 더 열심히 더 노력하고 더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아이들한테 맑은 심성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청소년 육성을 하라고 상을 준 걸로 생각하고.
과거 역사의 중요 전환점마다 변화를 선도했던 청소년, 이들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은 국가와 불교계가 함께 맡아야 할 공동의 책무입니다. BBS NEWS 배재수입니다.
재단법인 BBS 불교방송 이사장 종하 스님이 차기 이사장으로 재추대됐습니다. 불교방송 이사회는 어제 오후 서울 마포 가든호텔에서 열린 백육 차 회의에서 이사장 선임의 건을 상정해 현 이사장 종하 스님의 연임을 만장일치로 확정했습니다. 종하 스님은 BBS 구성원들과 기탄 없이 의논하고 헌신하는 자세로 이사장직에 임하겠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우리 방송국은 사장님도 계시고 여러 구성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성원들과 적극 협조해서 앞으로 방송국이 원활하게 설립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만공회가 지금 상당히 진일보 단계에 올라갔는데 만공회도 더 좀 노력을 해서 만공회 인원 숫자를 부풀려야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우리 모두가 방송 협조 단결해서 앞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예.
회의에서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구일자로 임기가 만료된 전경두 이사 후임으로 박기동 변호사를 선임하는 안건도 통과됐습니다. 선상신 불교방송 사장은 전북지방사 설립과 글로벌 미디어 센터 건립 등 비비에스가 추진하는 각종 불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며 가시적인 성과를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사회에는 성타, 범해, 도후, 영배, 원종, 문덕스님과 회성정사 등 이사 스물한 명이 참석했습니다.
각박한 도시 생활에 지친 시민들에게 도심 속 휴식 공간과 쉼터는 삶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는데요. 서울시가 휴식과 문화를 제공하는 보행로와 쉼터 확대에 나섰는데 불교를 접목한 새로운 힐링 문화 개발 가능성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전경은 기자입니다.
서울을 대표하는 보행로, 걷는 서울의 상징으로 꼽히는 서울로 칠공일칠. 오래된 서울역 고가도로를 철거하고 시민 보행로로 탈바꿈한 서울로 칠공일칠이 개장 이 주년을 맞아 시민들을 위한 진정한 휴식 공간으로 거듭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더위를 피할 수 있는 그늘막을 더 많이 설치하는 등 쉼터로서의 기능을 강화하고 다양한 문화 공연과 프로그램도 늘리겠다는 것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도 서울로 칠공일칠이 시민들의 삶에 깊숙이 파고들고 지역 경제도 살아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감사드립니다. 아마 서울로는 점점 더 시민들의 삶 속에 깊숙하게 들어가고 또 추억 속에 남고.
박 시장은 앞으로 녹지를 늘리고 골목길을 정비해 서울을 보행 친화도시, 걷기 좋은 도시로 만들어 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일제강점기 조선총독부 체신국 건물이 있던 자리에는 시민들을 위한 문화공간 서울마루가 새로 생겼습니다. 서울마루는 서울시청 맞은편 서울도시건축전시관의 지상 일 층이자 옥상이 있는 자리에 마련됐습니다. 서울도시건축전시관 터는 과거 일제가 지은 조선총독부 체신국이 있던 자리로 지난 삼월에 전시관이 정식 개관한 데 이어 서울마루도 개장하면서 팔십이 년 만에 시민들의 품으로 완전히 돌아오게 됐습니다. 서울마루에서는 앞으로 각종 문화 공연도 열려 서울 도심 한복판의 휴식과 힐링 공간으로서 자리를 잡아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이 십팔 년의 대한제국의 역사를 어떻게 복원할 것인가, 그 영광을 어떻게 다시 드러내고 또 그 좌절과 굴욕을 어떻게 다시 회복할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하면서.
서울시는 이와 함께 한강대교 위에 노들섬과 노량진을 잇는 보행자 전용 다리도 만들기로 했습니다. 보행교에는 전망대와 이벤트가 열리는 광장, 미니 잔디밭 등도 조성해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한강대교에 보행자 전용 다리가 건설되면 오는 구월 말 개장을 앞둔 노들섬 복합문화공간에 대한 접근성도 높아질 전망입니다. 이처럼 서울시는 시민들에게 휴식과 힐링, 문화체험 기회 등을 제공하는 쉼터와 휴식 공간을 마련하는 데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불교 문화와 콘텐츠를 접목한 새로운 힐링과 여가 문화의 개발을 통해 시민들이 보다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서울시와 불교계의 관심과 노력도 뒤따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한편 서울시는 활용도가 낮은 유휴 공공공간을 새로운 여가문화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 시민들을 상대로 이천십구 시민 누리공간 활성화 사업 공모를 진행하기로 하고 오는 이십구일부터 사흘간 접수를 받을 예정입니다. BBS NEWS 정경윤입니다.
조계종이 역점 사업으로 펼치는 백만 원력 결집불사에 영축총림 통도사가 일억 원을 기탁했습니다. 통도사 주지 영배스님은 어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총무원장 원행스님을 예방해 백만 원력 결집불사 지원금 일억 원을 전했습니다. 영배스님은 원장 스님의 원력이 곧 종단 전체의 원력과 맞물려 있다며 백만 원력 결집불사의 모든 종도가 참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원행스님은 통도사의 동참이 큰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화답했습니다. 이어 서울 삼성암 총무 일진스님은 원로의장 세민스님을 대신해 불사금 천만 원을 아름다운 동행 이사장이기도 한 원행스님에게 전달했습니다. 세민스님은 지난달 십칠일 조계사에서 봉행된 백만 원력 결집 선포식 현장에서도 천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세계 참여불교의 선구자이자 태두인 술락 시바락사 박사가 오는 이십칠일 방한해 문명전환 시대 불교의 역할에 대해 강연을 합니다. 술락 박사의 이번 방한은 국제참여불교연대 방문단의 정토회 견학 일정에 맞춘 것으로 법륜 스님은 다수의 일정에 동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법륜 스님은 다음 달 사일 오전 열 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열리는 술락 박사의 강연과 질의응답이 끝나면 이를 총정리하는 발언을 할 예정입니다. 술락 박사는 태국 민주화 과정에서 망명길에 올라 유씨 버클리 등에서 방문교수로 활동했으며 열두 개의 엔지오를 창설하고 다양한 저서를 펴내며 불교의 대사회적 운동에 앞장섰습니다. 술락 박사는 천구백팔십구 년 달라이라마 틱낫한 스님과 함께 국제참여불교연대를 설립했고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이른바 대한 노벨평화상이라 불리는 바른생활상을 수상했습니다.
총지종 부산 정각사가 아미타 삼존불과 천백여 원불을 모신 등락전 조성을 회향했습니다. 밀교의 만다라 세계를 입체적으로 구성한 정각사 등락전 헌공가지불사 법회를 부산 BBS 황민호 기자가 전합니다.
불, 불, 법, 법, 성,
불법승 구호와 함께 아미타 삼존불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불교 총지종 부산 정각사가 극락전의 헌공가지 불사를 회향했습니다. 극락전은 서방 극락정토를 관장하는 아미타 부처님을 모신 공간으로 전통 사찰의 극락전, 미타전과 같은 공간입니다. 총지종의 종조인 원정 대성사는 고통이 있는 이 세상을 떠나 즐거움만이 있는 저 세상으로 가는 이고 등락의 세계에서 이름을 따 극락전으로 명명했습니다.
종단의 발전이란 외형과 내실, 교상과 사상의 계승 발전은 말할 것도 없고 교육, 문화, 복지, 수행, 교화, 방편 등 모든 방면에서 종합적이고 유기적인 발전을 가져와야 할 것입니다.
극락전은 아미타 삼존불과 함께 천백여 원불이 모셔져 있습니다. 정면에는 아미타 부처님과 좌측에는 관세음보살님, 우측에는 지장보살님을 모셔 총지종 모든 종도들의 성스러운 기도도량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외벽 쪽 불감실에는 영가들의 사진과 기념물을 보관할 수 있도록 서랍을 설치해 살아생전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극락왕생을 서원하도록 했습니다.
총지종은 승단과 교도들의 마음을 모아 종지와 종풍을 바로 세우고 불교의 생활화, 생활의 불교화라는 실천 이념으로 밀교 홍포와 중흥의 발판을 마련하겠다는 불퇴전의 각오와 의지로 심기일전하고 있습니다.
정각사 극락전의 헌공가지 불사 회향에는 진각종 부산교구청장 진광정사와 천태종 삼광사 주지 세운스님도 동참해 불교 종단 간 화합의 자리가 됐습니다.
모두 오늘 정각사 극락전 헌공가지 불사에 동참한 이 인연공덕으로 세세생생 부처님 가피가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부산 정각사는 총지종의 역사와 함께 해온 종단의 대표 사원입니다. 극락전 헌공불사 회향으로 총지종 정각사는 명실상부한 밀법 도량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BBS NEWS 황민호입니다.
관음성지 경남 남해 보리암이 남해교육지원청에서 제팔 회 보리암 장학금 수여식을 갖고 청소년 인재 육성에 힘을 보탰습니다. 보리암은 남해군 중학교 아홉 곳과 고등학교 여섯 곳에서 선발된 청소년 백두 명에게 삼천구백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하며 격려했습니다.
자신의 단점을 잘 극복해 가지고 타인과 함께 나누고 베풀 수 있는, 그리고 어, 알게 모르게 도움을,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어른으로, 어른으로 성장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남해 지역 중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보리암 장학금은 지난 이천십이 년 상주중학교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육백삼십구 명에게 이억 칠천칠십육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조계종 십교구 본사 영천 은혜사 신임 신도회장에 이연화 전임 회장이 연임됐습니다. 은혜사는 경내 육화원에서 이십팔 대 신임 회장단의 출범을 알리는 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이십팔 대 신도회가 이 년간의 신행활동의 대장정을 다시 시작합니다. 신도 각자 모두는 자랑스러운 불자로서 마음가짐을 바르게 하고 부처님의 자비 정신을 실천에 옮기겠습니다.
법회에는 은혜사 주지 돈관 스님을 비롯한 각 국장 스님들과 이만희 자유한국당 의원, 한국선 경북일보 사장 등 사부대중 이백여 명이 참석해 신임 회장단 출범을 축하했습니다. 이십팔 대 신임 회장단은 이연화 신임 신도회장과 고문, 자문위원 등 모두 백여덟 명으로 꾸려졌습니다.
최근 원적 일주기를 맞은 설악당 무산대종사를 추모하는 선시화집이 발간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무산 스님과 선시와 선화를 주고받으며 사십여 년을 함께한 사제 지혜 스님이 스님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책에 담았습니다. 춘천 BBS 김충현 기자입니다.
동해안 대포 한 늙은 어부는 바다에 가면 바다, 절에 가면 절이 되고 그 삶이 어디로 가나 파도라 해요. 설악당 무산 대종사가 남긴 무설설, 말한 바 없이 말하다라는 시입니다. 스님은 화두를 녹여낸 선시를 지었고 다시 치열한 정진을 하도록 격려하는 화두를 제시한 선시조로 한국 현대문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스님 원적 일주기를 맞아 스님과 선시와 선화를 주고받으며 사십여 년을 함께한 사제 지혜 스님이 스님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담아 설악무산 죽전지혜 시화 일률집 말한 바 없이 말하고 들은 바 없이 듣다를 펴냈습니다.
평상시에 스님 시를 많이 접하고 읽고 배우고 그랬는데 스님은 보시면서 내가 그림 그리는 거를 늘 그렇게 좋아하시고, 그래서 나는 스님이 시를 쓰시면 나는 그림을 그렸고, 내가 또 그림을 그려서 보여드리면 스님께서는 시를 보여주셨고,
추모 선시화집은 설악 무산 스님의 아득한 성자, 정멸을 위하여, 무설설 등 주옥 같은 선시 백아홉 편과 지혜 스님의 선화를 담았습니다. 설악 무산 스님은 시를 통해 삶의 즐거움을 모르는 놈이 죽음의 즐거움을 알겠느냐, 어차피 한 마리 기는 벌레가 아니더냐고 주장자를 내리치는가 하면, 먼 바다 울음소리를 홀로 듣노라면 천경 그 말론이 모두 바람에 이는 파도란다며 깨달음을 향해 가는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지혜 스님은 스님의 선시에 선화를 얹어 사형을 향한 혈육 이상의 정과 애틋한 마음을 노래하고 그려냈습니다.
우리 조실 스님의 인연이 있는 분들과 함께 스님의 좀 어, 시를 한 번씩 더 읽고 예, 추억도 좀 생각하시고 어, 깊은 뜻을 또 한번 되새겨보는 그런 의미로 이번에.
강물도 없는 강물 흘러가고 있다. 강물도 없는 강물 범람하고 있다. 강물도 없는 강물에 떠내려가는 뗏목 다리. BBS NEWS 김충현입니다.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에 발맞춰 우리 기업 문화에 기민성의 의미를 지닌 애자일 환경을 접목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십일 세기 비즈니스 포럼이 한국의 기업 문화를 주제로 토론회를 열었는데요. 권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기업은 늘 변화에 직면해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시대적 화두로 부상한 가운데 한국의 기업들은 어떻게 변화해야 할까? 지난 이십삼 일 이십일 세기 비즈니스 포럼이 주최한 토론회에서 주제 발표에 나선 더 에이치알 컨설팅 박혜령 대표는 우리 기업들은 수직적이고 유교적 조직 문화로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비즈니스는 글로벌로 나가가지고 뭔가 이제 밖에 나가서 벌어먹고 살아야 하는데 우리 역량이, 우리 경험이 로컬이에요. 이런 부분이 또 특징이 많습니다. 순환 보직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전문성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너무 특정 분야에 어떤 한정되어 있는 리더들을 갖고 있다. 한국 기업의, 한국 우리 조직의 문화의 가장 근저에는 유교라고 생각합니다. 유교.
그러면서 민첩성과 기민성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애자일 환경으로 한국의 조직 문화를 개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해진 계획과 룰만 따르기보다 변하는 환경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디지털이라고 하는 기술이 왔습니다. 기술이 와서 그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 비즈니스 세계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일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변화에 대한 부분에 agile하게 민첩하게 대응을 하더라.
노부호 서강대 명예교수는 기업의 문화는 오너의 생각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기업 문화라고 하는 게 결국 우리 생각에 달렸다. 특히 최고 경영자의 생각에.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어떻게 바꿀 거냐 하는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노 교수는 이어 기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훌륭한 사람을 만드는 것이고 그래야 가치가 바로 서고 좋은 기업 문화를 만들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회사가 잘 되려면 이제 성품이 좋아야 되고, 사람의 훌륭한 사람 성품이 좋아야 되고, 그 성품은 가치에 기초를 두고 있다. 좋은 성품을 만들려면 가치가 바라야 돼요. 가치, 가치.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기업 문화를 우리가 생각할 때 좋은 성품을 만드는 어떤 기업 문화가 있어야 되겠다. 그러면 조직 내 가치가 확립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조직 내 가치는 보통 이제 비전으로 나타나요.
지난해 대한상공회의소와 맥킨지가 조사한 자료를 보면 한국의 기업 문화는 여전히 비합리적 구조로 운영되는 등 낙제 수준이었습니다. 대내외 경제 불확실성이 확대되는 상황에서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체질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BBS NEWS 권은희입니다.
여성가족부의 이천십구 청소년 육성보호 유공자 포상식에서 불교계 청소년 단체인 파라미타 청소년연합회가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충북 파라미타의 지도교사로 활동하고 있는 제천 세명고 어윤백 교사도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이 땅의 청소년들이 밝고 맑은 심성을 길러 참된 인간으로 성장하도록 돕는 단체 파라미타는 우리 불교계의 희망이기도 합니다.
사찰 학생회와 어린이 청소년 법회의 전반적인 침체 속에서도 파라미타는 청소년 심성 개발과 문화재 지킴이 활동 등으로 불교 포교의 한 축을 떠받치고 있습니다. 이번 파라미타의 대통령 표창 수상이 척박한 포교 현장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일선학교 파라미타 담당 교사들에게 큰 힘이 됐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오월 이십오일 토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